자, 오늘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배경 얘기가 계속이 됩니다. 지난주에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나서 아들을 낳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었죠. 이제 그 천사의 말이 이어지게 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갑니다. 너도 시작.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 이는 그가 주 앞에서 큰 자가 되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천사가 앞으로 태어날 아기의 운명에 대해서 말을 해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아기 때문에 기뻐할 것이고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장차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사역을 하게 될 것이다. 어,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어요. 세례 요한이 자기 삶을 선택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미리 다 정하셔가지고 자기 길을 그냥 가게 하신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런데 사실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죠. 그냥 피상적으로 보면은 뭐 내가 다 선택하는 것 같고, 어, 내가 판단하고 내가 노력하고 내가 성취하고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되지만 사실은 그 뒤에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하심이 숨어 있는 거죠. 앞으로 우리가 어, 구체적으로 어떤 경로를 걸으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될지, 삶의 어떤 굴곡을 만나게 될지 우린 모릅니다. 하지만 다만 한 가지는 분명히 알고 있는데, 나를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에 대해서도 아주 선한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길을 잃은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몸과 마음이 방황을 할 때도 많이 있어요. 왜 아니겠어요? 사람이 다 불완전하니까. 그러니까 다 방황을 해요. 저도 한때는 이제 그렇게 방황하는 분들을 이해를 못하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 아니더라고요. 인간은 누구나 다 그럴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알고 있어야 되고 조금 여유 있게 지켜볼 수도 있어야 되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방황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우리 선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삶을 여전히 붙들고 있는 거 사실이거든요. 그리고 결국에는 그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실 거거든요. 우리 모두를 위해서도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성경 한 구절 좀 찾아볼까요? 자, 창세기 사십오 장으로 갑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갑니다. 구약성경 칠십이 쪽입니다. 자, 요셉이 이렇게 가죠. 자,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시작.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그의 형들에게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제가 좀 전에 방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중간에 우리가 길을 잃은 것 같은 상황이 될 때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왜 나한테 이러시지? 나한테 이렇게 하실 수가 있나? 이런 생각도 이제 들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우리가 중간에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중간에. 지금 여기 요셉 얘기가 나오잖아요. 마지막 오 절을 보게 되면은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근심하지 마라. 사실 하나님께서 나와 당신들을 구하시려고 나를 먼저 여기로 보내신 거다. 여러분, 요셉이 그 마지막 부분에 가서 깨달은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족 모두를 구원하시려고 날 여기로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중간에는 알 길이 없는 거예요. 내 인생 왜 이렇게 꼬이기만 하는 건지. 노예로 팔려온 것도 억울해 미치겠는데, 어? 이제 좀 살만하니까 또 감옥 들어가요. 어? 미치겠는 거예요, 미치겠는 거. 하지만 <laughs> 빠져나와 보니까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응? 그 어두웠던 터널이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원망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걸 어떻게 풀어가실 줄 알고. 응? 우리 하나님은 계획을 갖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그 계획이 없이 태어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 우리가 그걸 이제 믿고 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우여곡절을 거치게 하시든지 간에 결국은 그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것이고 마침내는 우리를 천국에다가 안전하게 딱 데려다 놓으실 거거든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택하셨으니까. 택하셔서 태어나게 하시고, 택하셔서 살아가게 하시고, 택하셔서 믿음 갖게 하시고, 택하셔서 하나님 자녀되게 만드셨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딱 붙들고 이렇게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중간에 막 난리가 나요. 막 지지고 볶고 난리가 나는데 괜찮은 거예요. 우리가 사실 큰 그림을 못 봐요. 너무 어리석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 절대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내 삶을 붙들고 가고 계시다. 그것을 믿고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가장 좋은 결말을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갑니다. 사가랴가 시작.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자, 사실 여기 십팔 절에 나오는 사가랴의 반응은 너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나도 늙었고 내 아내도 나이가 너무 많다. 너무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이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 뭐 절로 나오는 거죠, 이게. 자, 그런데 천사가 너무 의외의 말을 합니다. 이십 절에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천사가 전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믿질 못하고 아유, 그럴 리가 있나 이렇게 생각할 때, 그렇게 반응할 때 돌아왔던 것은 아유, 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이게 아니에요. 너무 강한 책망이 돌아온 거예요. 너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어, 이런 느낌인 거죠. 음? 이 부분을 새번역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보아라, 그때가 되면 다 이루어질 내 말을 네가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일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너는 벙어리가 되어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사실 내가 지금 전하는 말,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질 말이거든. 근데 네가 지금 못 믿잖아. 그래? 너 이제 벙어리가 돼서 그때까지 말 못하는 거야. 허, 이런 말이 이제 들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안에서 뭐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아유, 그게 되겠습니까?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니까 안 믿어져도 믿어야 되는 때가 있더라고요. 그냥 생각하면 안 믿어져요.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무조건 믿어야 돼. 어, 이런 때가 있더라고요. 사실 뭐 내가 믿건 안 믿건 그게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라면 이루어질 겁니다. 하지만 일단 그런 상황에서 내가 믿지 않잖아요. 아유, 그거 되겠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반응이 나오면 일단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이게 제일 안 좋은 거고요. 두 번째는 나도 계속 마음에 의심을 품기 때문에 내가 평안치를 못해요. 계속 그걸 가지고 반신반의하기 때문에 마음이 편치 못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아주 과감하고 깔끔하게 의심을 딱 접어버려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의심 접어버려요. 나 이제 더 이상 반신반의 안 한다. 딱 접고 간다. 그렇게 마음 먹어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사람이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방법 중 하나가 이렇게 믿음 가지는 거죠. 믿음. 안 믿어질 만한 상황인데 믿음 가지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죠. 사실 우리가 입장 바꿔놓고 보면은 되게 쉬운 얘기예요. 내가 뭘 해주겠다고 얘기했거든요. 못 믿겠다는 거예요. 계속 못 믿겠다는 거예요. 화가 나요, 안 나요? 나 화나요. 아니, 내가 해주겠다는데. <laughs> 근데 하나님도 마찬가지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기쁘시게 하려고 그러면 어려워 보이는 상황인데도 그냥 믿음 가지기로, 어? 믿음 가지기로 그냥 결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믿음이 유지되려면 어떤 과정이 필요하냐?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이 유동적이기 때문에 막 흘러다니기 때문에 가만 냅두면 내가 결심한 것 같아도 또 풀어지고 또 풀어져요. 그러면 이걸 바로 잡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의심이 올라올 때마다 기도 자리에 가는 거예요. 계속 기도. 의심이 올라올 때 이걸 가지고 머릿속에 돌리면 안 돼요. 이러면 의심이 커져요. 그냥 기도의 자리로 냅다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냅다 통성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뭐 달라고? 믿음 달라고. 내가 마음이 자꾸 약해지니까 믿음 달라고. 이걸 계속 붙들고 기도할 때 그걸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우리 하나님을 항상 기쁘시게 하는 믿음 가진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갑니다. 백성들이 시작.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 흥미로운 부분은 진짜 천사의 말대로 사가랴가 즉시 말 못하는 사람이 돼버렸다는 겁니다. 어, 천사가 말했던 거, 너 말 못하는 사람 된다 말했던 그게 그냥 즉시 이루어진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이 딱 내 앞에 와가지고 어, 선생님, 앞으로 일 분 뒤에 선생님은 벙어리가 됩니다 라고 말을 한다면 믿어지겠어요? 안 믿어지는 거예요. 안 믿어지는데 그 일이 그냥 일어나 버린 거예요. 진짜 일어나 버린 거예요. 이 사건은 사가랴가 자기가 믿지 않았던 것이 진짜 큰 실수였구나라는 것을 뼛속까지 집어넣는 사건이 됐을 거예요. 나 하나님께서 애 낳게 하신다는 말을 못 믿었거든요. 근데 천사가 지금 너 이제 말 못하는 사람 된다? 그게 그냥 이루어져 버렸으니까 이게 내 뼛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교훈이. 내가 못 믿었다는 그 사실이, 야, 이거 내가 진짜 큰 실수했구나. 응? 그러면 이제 이게 언제 풀리, 언제 풀릴까요? 이 입이 언제 풀릴까요? 아무리 빨라도 열 달 걸리는 거예요. 열 달. 응? 열 달 동안 말 못하는 장인으로 살면서 사가랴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진짜 열 달 내내 후회했을까요? 열 달 내내. 어? 그리고 실제로 아내가 잉태했다는 사실을 딱 알게 됐을 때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때는 아마 한편으로는 살짝 안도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천사가 이십 절에 보면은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말 못하게 될 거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아, 내 입이 그때 풀리겠구나. 열 달을 꼬박 기다리면은 풀리기는 풀리겠구나 생각을 했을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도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시고 그 교훈을 뼈에다가 새기게 하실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때는 거의 동일하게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말로 하잖아요. 귀뚱으로 들어요. 그냥 귀뚱으로도 그냥 넘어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건 너무 중요한 교훈이고 네가 뼛속에 새겨야 되는 교훈이야 라고 판단하시면 그때부터 교육이 들어가시는데 <laughs> 이제 이 부분에서 고생 많이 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교훈을 뼛속에다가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여기 사가랴는 열 달 고생했는데 다윗은 십 년이 넘게 고생했어요.
요셉도 십 년이 넘게 고생했어요. 모세는요, 한술 더 떠 사십 년 고생했어요. <laughs> 어? 하지만 그 결과로 더욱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크게 빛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뭔가 지금 내 뼈의 교훈을 새기시는 작업이 시작됐구나 딱 눈치를 채신 분이 있다면은 빨리 태세 전환 그런 거 해야 되는 거예요. 빨리 자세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시는 거 내가 빨리 선택하기로 하고, 그리고 뭐가 따라 붙어야 되느냐 하면 일상의 루틴이 바뀌어야 돼요. 그 교훈을 반영한 루틴. 하나님께서 나한테 가르치시고자 하시는 그 교훈을 반영한 일상에 늘 하는 그것이 내 스케줄 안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아예 박혀야 돼요. 장, 장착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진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상 만들어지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압력을 불어넣으시는 거예요. 계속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안 하던 사람도 계속 하나님께서 압력을 주시면은 기도 안 하고 못 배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떤 게 생겨나요? 기도가 자기 삶의 루틴이 되는 거예요. 시키지 않아도 그냥 돌아가요. 기도라는 게 나한테 너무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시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늘 째깍거리는 시계의 부품이 움직이듯이 내 평소의 삶과 일정, 일정 가운데서 일정하게 움직이게 되는 그 돌아가는 그 루틴을 만들어서 장착시키는 것이 사실은 그런 이제 고난의 학교를 이제 졸업하는, 졸업하게 되는, 좀 빨리 졸업하게 되는 비결이라면 이제 비결인 거죠. 잘 생각해 보세요. 뭐를 내가 지금 어떤 루틴을 지금 장착하기를 원하시는가? 그걸 잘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게 뭐든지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와 교훈이라면 얼른 뼈에 새기고 내 삶의 루틴으로 만들어 장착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이후에 시작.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행하심이라 하더라. 이십사 절 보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을 숨어 있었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궁금하더라고요. 왜 숨어 있었을까? 어떤 학자는 이것이 당시의 문화적 관습이었을 것이다 보기도 하고, 또 어떤 학자는 이런 축복을 주신 하나님 앞에 일종의 좀 헌신의 과정이 들어간 거다, 이제 그렇게 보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학자들도 이제 정확하게 이제 의미는 모르는 거예요. 추측을 해볼 뿐인 거지. 자, 다만 그런 가운데서도 엘리사벳이 이렇게 말했다는 거잖아요. 이십오 절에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당시 문화 가운데 자식이 없다는 거 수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수치를 없애주시려고 이렇게 은혜를 베푸셨구나 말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어, 내가 수치를 당하고 부끄러움 당하는 일에 대해서도 마음을 두시고 신경을 써주시는 분이십니다. 세례 요한 딴 집에 태어나게 하셔서도 괜찮았죠. 어? 딴 집 태어나게 하셔도 괜찮아요. 다윗도 형제 많은 집안의 막내로 태어났잖아요. 그렇게 하셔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굳이 아이가 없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에 대해서 마음을 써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집안에 아주 위대한 인물로 자랄 아이를 이렇게 내려주신 거죠. 나중에 보게 되면은 사가랴가 입이 다시 열리면서 이 아이가 어떤 예언 가운데 태어났는지 그 소문이 전국으로 이제 퍼지게 됩니다. 그때 이 엘리사벳이 얼마나 <laughs> 마음이 뿌듯하고 좋았을까 싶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라도 내가 지금 다른 사람들 좀, 어, 나를 좀 보여줄 때 좀 부끄러운 게 있다. 내가 좀, 어, 창피한 게 있다. 그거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우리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도 분명히 마음을 쓰고 계시고 뭘 원하시느냐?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기도하기를. 응? 기도해라. 내가 들어줄 테니까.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어, 이 세례 요한이 태어나기까지 뭐 해왔습니까? 계속 기도해 온 거예요. 그리고 나이가 그렇게 많이 들었으니까 그 무슨 얘기예요? 그만큼 기도의 분량이 많이 쌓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알게 된 거 하나 있어요. 많은 기도가 쌓인 그곳에 진짜 좋은 응답이 오는 거더라고요. 기도가 조금 쌓였잖아요. 그럼 조금 좋은 응답이 와요. 어? 근데 기도가 많이 쌓였잖아요. 여기에 진짜 입이 떡 벌어지는 응답이 그런 데 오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도가 어디로 안 가요. 어떻게 보면은 좀 서운했을 수 있겠죠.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기도하는데 왜 이러십니까? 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이 오는데 자기들로서는 상상도 못했던 응답이 오는 거죠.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여자에게서 태어난 자 중에 세례요한보다 더 큰 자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 인물을 이 집안에다가 내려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뭐든지 간에 내 마음을 민망하게 만들고 부끄러운, 부끄럽게 만드는 게 있다면 이제부터 그거 놓고 기도하기로 작정하시면 돼요. 기도하기로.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